이천이십육 현대 포터 H 백 픽업트럭은 실용성과 신뢰성을 한층 더 끌어올린 현대자동차의 대표적인 상용차입니다. 이 모델은 오랜 시간 동안 한국 도로에서 사랑받아온 포터 시리즈의 최신작으로 현대는 이번 신형 모델을 통해 상업용 시장뿐만 아니라 개인 소비자층까지 아우를 수 있는 다양한 기능과 세련된 디자인을 선보였습니다. 외관부터 살펴보면 이천이십육 년형 포터 H 백은 전면부에 대형 그릴과 엘이디 헤드램프를 적용해 보다 강렬하고 현대적인 인상을 주며 공기역학을 고려한 디자인으로 연비 향상에도 기여하고 있습니다. 측면 라인 역시 강렬하면서도 강인한 인상을 주며 휠베이스는 넓게 설정되어 적재 공간과 승차감을 모두 개선했습니다. 실내는 과거의 상용차 이미지를 벗고 승용차급의 안락함과 첨단 기능을 탑재했습니다. 운전석은 인체공학적으로 설계되어 장시간 운전에도 피로감이 덜하며 대형 터치스크린 디스플레이와 함께 내비게이션, 스마트폰 무선 연결, 후방 카메라 등 다양한 편의 기능이 제공됩니다. 또한 자동 에어컨과 열선 시트, 스마트키 시스템까지 적용되어 상용차 이상의 편의성을 자랑합니다. 운전석 및 동승석 공간도 여유로워 세 명이 편안하게 탑승할 수 있으며 수납 공간 또한 풍부하게 마련되어 있어 실용성을 극대화했습니다. Powertrain 측면에서는 이 점 오 리터 디젤 엔진이 기본 장착되어 있으며 육 단 수동 변속기 혹은 팔 단 자동 변속기 중 선택이 가능합니다. 이번 모델은 유로 육 배출가스 기준을 만족시키는 동시에 연비와 출력 모두를 향상시켰습니다. 최대 출력은 약 백사십 마력, 최대 토크는 삼십오 킬로그램 이상으로 무거운 화물도 거뜬히 운반할 수 있는 성능을 자랑합니다. 특히 적재 능력은 표준캡 기준으로 약 일 점 사 톤에서 일 점 오 톤 수준이며 슈퍼캡과 더블캡 모델도 출시되어 다양한 수요를 충족시키고 있습니다. 적재함에는 내구성이 강화된 소재가 적용되었고 새로운 개폐 구조로 편의성을 높였습니다. 안전성 또한 큰 폭으로 향상되었습니다. 차선 이탈 경고 시스템, 전방 충돌 방지 보조, 운전자 주의 경고 시스템 등 최신 에이다스 기술이 적용되어 상용차임에도 불구하고 승용차에 버금가는 안전 수준을 확보했습니다. 차체는 초고장력 강판을 넓게 적용해 충돌 시 탑승자를 보호하며 브레이크 보조 시스템과 이에스씨 차체 자세 제어 장치도 기본 탑재되어 더욱 안정적인 주행이 가능합니다. 여기에 더해 오르막길 밀림 방지 기능과 내리막길 제어 시스템도 포함되어 다양한 환경에서도 믿을 수 있는 주행이 가능합니다.
환경을 고려한 전동화 모델도 준비 중입니다. 현대는 이천이십육 년형 포터 H 백의 전기차 EV 모델을 함께 출시할 예정이며 이 모델은 약 삼백 킬로미터의 주행거리를 제공하고 고속 충전 기능을 통해 빠르게 배터리를 충전할 수 있습니다. 전기 모델은 도심 배송 및 단거리 상업용 운송에 최적화되어 있어 친환경적이면서도 경제적인 운행이 가능합니다. 또한 배터리 하단 배치로 인해 낮은 무게중심을 유지하며 주행 안정성도 뛰어납니다. 가격은 기본형 모델 기준 약 이천만 원대부터 시작하며 옵션과 사양에 따라 삼천만 원 초반까지 다양하게 구성됩니다. 다양한 트림 구성을 통해 사용 목적에 맞는 모델을 선택할 수 있으며 유지비 역시 경쟁 모델 대비 낮은 편입니다. 정비성과 내구성에서 이미 입증된 포터 라인의 명성을 이어가며 신형 모델에서는 품질과 기술 모두를 강화했습니다. 특히 중소기업, 자영업자, 배달업 종사자들 사이에서 큰 관심을 받고 있으며 현대차는 이를 고려해 다양한 금융 프로그램과 리스 상품도 함께 제공하고 있습니다. 결론적으로 이천이십육 현대 포터 H 백 픽업트럭은 상업적 목적은 물론 개인의 실용적 차량 선택지로도 손색이 없습니다. 튼튼한 차체와 강력한 적재 능력, 향상된 연비와 첨단 안전 기능까지 모든 요소가 업그레이드되어 출시된 이 차량은 한국뿐 아니라 글로벌 시장에서도 성공 가능성이 높습니다. 만약 실용성과 경제성을 동시에 갖춘 픽업트럭을 찾고 있다면 이천이십육 현대 포터 H 백은 가장 유력한 선택지 중 하나가 될 것입니다.